대한민국아, 우리 대한민국아, 우리 국민아, 석유인지 휘발유인지 경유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퐁퐁퐁퐁 티 나온다, 알겠나? 음, 경제적으로 큰 가치에 이런 여유 있는 그런 어, 석유는 구독은 공짜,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스마일 해피엔딩. 음, 오늘도 아이고 할아버지요 <laughs> 피디님하고 오늘은 좋은 접신이 될까 말까 <laughs> 돼야지. 음, 천리 보고 말리 보고 가자. 점을 치봅시다. 음. <laughs> 아유, 아이고, 아이, 나무리 신봉청. <laughs> 음, 아이고.
예, 선생님, 오늘은 저희가 질문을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얼마 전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국민들에게 보고하는 형식의 뭐 브리핑을 좀 했습니다.
음, 음,
이제 한국의 포항 영일만 앞바다 쪽에 석유가 백,
뭐라카노? 뭐 포항 앞바다 쪽이 뭐라카노?
네네, 영일만 그쪽 일대에, 예, 일대에 석유가 백사십억 배럴이 밑에 있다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
영일만 뭐라카노? 허허이.
그래서 이 석유가 있는 것에 대한 이제 매장량 검토를 하기 위해서 미국의 업체들이 이제 오기로 했습니다.
에이?
그쪽에 석유가 있다고는 벌써 몇십 년 전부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. 그쪽에 그 자원들이 좀 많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이것이 경제적 가치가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한번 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번에 그쪽에 이제 백사십억 배럴 정도가 뭐 매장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어느 정도의 양이냐 하면 이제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시총의 총 다섯 배에 달하는 돈입니다.
어.
이제 그렇게 따지니까 굉장히 많아 보이는 거죠.
음.
근데 사실은 가, 그 거기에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.
어허이.
실질적으로 이제 뭐 파보거나 찔러보고 이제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도 이제 많은 예산이 투입이 돼야 됩니다.
아이고. 아이고, 또 돈 들어가 다 띵까 처먹고 날라건.
자, 그러면 오늘 선생님한테 드릴 질문은 이러한 이슈들을 전부 빼고 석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선생님?
어허이. 아이고, 또 참 뭐 희한한 질문을 각각가 정치락 해샀는데, 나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현재의 석유나 뭐 휘발유 캔나 석유? 라이터 확 뿌리뿌까 라이터 던지삐까. 음.
나 볼 때는 기운을 흐름에 볼 때는 시기상조를 했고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와 이런 오래오래 판다 이 말 아이가 미국에서 와가지고 석유 있는지 없는지 어 하하이 아이고 할비요 허허 나물신봉정이라. 야 이래다가 이십 대 이 대통령님이 자꾸 이 볼기는 안 하는 짓을 대된 짓을 하시는 것 같다. 어, 국정정책이나 운영에 우리 서민들 위한 이런 서민복지나 뭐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또 기반을 어느 정도 균형 있게 잡아가면서 룰을 이리 자꾸 치고 나가야 되는데요. 그쪽에 한번 솔랑 빠져가지고 그거 하나 뭐 힙 파가지고 어, 나가볼 때는 부질없다. 그렇게 나옵니다. 제가 볼 때는.
예전, 예전에 보면 그쪽 일대에서 천연가스 매장량이 우리나라에 많았거든요.
응?
천연가스 매장량이 많다고 해서 뭐 시추를 하고 가스를 일단은 저희가 그 내어 쓰기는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가스를 지금 생산이 중단된 상태입니다.
음, 음.
그게 지금 손실로 보자면 한 이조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.
아유.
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 석유가 나오는 그러한 문제도 선생님 말씀대로 사회적으로 경제적 가치가 있을지 없을지 아직은 장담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브리핑을 할 정도의 그렇게 중대한 사안이었나 하는 게 생각이긴 합니다.
어. 못 먹는다.
그래서 오늘은 그냥 선생님께 그냥 간단하게 백사십억 배럴 정도의 그 정도 매장량이 그 안에 숨어져 있는지
응. 아. 뭐라 캐샀노? 어. 뭐라 캐샀노 자꾸.
그러한 부분들 간단하게 묻고 싶었습니다.
우리 대한민국아, 우리 대한민국아, 우리 국민아, 대한민국 좀 살자. 이. 제대로 좀 살고로. 험에 참말로 자꾸 대대짓 하지 말고 배가 자꾸 사공이 너무 많다. 대통령 뒤에. 그런데 자꾸만 아직 때와 시가 아닌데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 대한민국에는 그런 게 이런 자원이라 하나 석유인지 휘발유인지 경유인지 모르겠는데 그걸 아직 안 된다고 안 카나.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그거 새길라 하면은 내가 차후 향후로 봐도 몇십 년은 지나야 된다. 그거 알겠나? 십 년은 최후 십 년, 이십 년은 지나야 된다. 응? 뭐라 캐샀노?
시, 시추를 하는 거는 이제 시추를 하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백사십억 정도가 있겠습니까, 선생님?
응. 없다 안 카나 대단한다 안 카나 뭐라 캐샀노? 아직 때와 시가 아니라서 지금 이십 대의 윤 대통령에서 우리 그 뭐라 했노 어디에 그 뭐 석유가 있는지 찔러본다 캐샀는데 안 된다 카나. 사람에도 사주와 궁합이 있듯이 윤 대통령님한테도 그 석유 있는지 미국이 저 연구 연구 무엇이 미국의 그 석유인지 무엇인지 시추하는 업체가 오셔갖고 쑤시 갖고 바늘이 피가 나나 안 나나 캐샀는데 석유고 나발이고 안 난다 안 카나. 그만큼 경제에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석유에만큼은 공급이 안 나오고 안 된다 안 카나. 음, 그게 될라 하면은 나가 볼 땐 최하 이십 년 삼십 년 지나야 된다. 지금 아직까지 그런 그게 안 나와요. 운기가 없습니다. 그래서 택도 안 한지 자꾸 하지 마라. 경유고 시발유고 석유고 나발이고 등유고 가네. 안 된다 카나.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수입이 필요하고 국제무역 돌아가는 그런 거나 좀 머리 잘 쓰고 우리 서민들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숨통이 나아지고 서민들 살아가는데 허리가 좀 피지고 굶주린 이런 서민들 왜든지 좀 이래 살아가는 생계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복지 정책 이런 거나 좀 잘해라. 서민 정치 좀 잘해봐라. 아이고 남을 신봉층이 그래서요.
그래도 간만에 이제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브리핑을 했는데 석유가 참 퐁퐁퐁 솟, 솟으면 참, 참 좋은 일인데, 예, 국민들한테 참 좋은 일이긴 한데 말입니다.
<laughs> 아 뭐라 카노? 석유가 퐁퐁퐁 나오는 게 아니고 물이 퐁퐁퐁퐁 튀 나온다. 알겠나? 택도 없는 게 참말로 자꾸만 질문도 이런 것도 물론 점이라서 <laughs> 점은 치어야 되겠는데만도 석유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대. 꾸정물 그 똥물 꾸정물 안 튀어올라면 다행이다 그만 내가 볼 때는. 근데 부질없다. 경제적으로 나라 돈 이것도 나중에는 또 폭탄 맞아 또 경제적으로 손실 타격이 오네. 그래서 오늘은요, 아이고 모르겠고 흐름을 볼 땐 그렇다 이 말다이. 오늘도 그래서 여기까지.
그 천, 천공이라고 있지 않습니까?
응, 또 있나? 응.
천공도사.
어, 모르겠고 구름 타고 바람 타고 나 할배밖에 모른다. 어, 와.
예, 그분이 영상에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이 산유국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데, 예, 백사십억 분량이 나오면은 전 세계 십오 위거든요, 사실은.
응. 산유구? 뭐라 카노? 응. 응. <laughs> 아유, 지가 대통령 해라. 저 천공아. 어, 자꾸만 대통령직 그만하고 뒤에서 조작 그만해라. 응. 니도 극하다가 뭐 간제에 제대로만 된 맛을 또 더 보고 싶다. 엄마.
일단은 선생님 보시기에는, 신점으로 보시기에 그러면 석유는 퐁퐁퐁 나오지는 않는다라는
물이 퐁퐁퐁 튀노지 석유는 뭐 퐁퐁퐁 안 튀나온다.
그 정도 뭐 가치가 있을 정도는 아니다, 뭐 그렇게 보시네요.
예, 경제적, 음, 경제적으로 큰 가치에 이런 여유 있는 그런 어, 석유는 안 나온다. 알겠나?
오늘은 선생님께 질문 드린 거는 이제 정치적인 그런, 정치적인 그런 건 다 빼고 이제 국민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는 거니까 석유가 진짜 있을지 없을지 이런 것도 신점으로 보여지는지 좀 질문하고 싶었습니다.
음. 맛배기만 좀 빌지는 몰라도. 음. 음. 아. <laughs> 석유고 등유고 경유고 휘발유고 나발이고 간에 나가 볼 때는 no!
너, 너, 너! 우리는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는 그런 가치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갖춰지지 있는 기운이 없어요. 그래서 그건 아직 수입으로만 들어오지 우리가 수출하고 우리나라 경제적으로 많은 그걸로 인해서 서여지고 하는 큰 가치로는 아직까지는 희박하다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까이. 오늘도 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은 공짜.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.